그룹 떠나기. 좋아요. 자, 바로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소울에이션트, 디안셀. 자, 이제 많은 팀들이 이제 여기서 결승전까지만 올라가도 3등까지는 아무런 상금은 없지만 준우승만 해도 두당 15,000 강철씩은 받아갈 수 있거든요. 자, 지금부터는 굉장히 양팀의 자존심뿐만이 아니고 지금까지는 자존심 싸움이었지만 이제부터는 물질욕이 걸린 거예요. 물질욕. 지금부터는 게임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cettive. 자, 다들 초대드렸고요. 자, 이번에도 역시나 3판 2선 룰은 전과 동일합니다. 3판 2선승 끄시고 옵션은 부스트 끄시고요. 역시나 전장은 성체정문 안개 낀 낮. 자, 각자 대장 정해주시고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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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너먼트 no no 토너먼트 말고 일단 오늘은 대장전이기 때문에 나중에 토너먼트는 제가 나중에 따로 컨텐츠를 짜도록 할게요. 자, 각자 팀 대장 불러주시고요. 자, 대장 불러주시고요. cettive님이 대장이고 레드팀 대장 누군가요? 소울에이션도 역시나 똑같네요. 이번에 정말 강팀 간의 대결이거든요. 아, 너무나 기대됩니다. 바로 게임 캡처 꺼주시고요. 여기서 등장하는 어민띠. 아, 이번부터는 진짜 누가 우승할지 상상도 못하겠는데? Last man standing? 아니야, 결승은 똑같아요. 대장전이라고 룰을 정한 이상 여기서 뭘 바꾼다는 건 어불성설이고 일단 나중에 제가 다른 컨텐츠 할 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팀 블루팀 같은 경우는 역시나 똑같습니다. 발키리, 노부시, 그리고 켄세이, 일본과 바이킹의 적절한 조합. 그리고 퇴물팀은 똑같습니다. 워든, 그리고 컨커러, 그리고 워로드, 굉장히 강한 캐릭터들만 일부러 뽑아왔죠. 킹오파도 재밌지. 자, 이번에야말로 정말 본인들의 최대한의 피지컬을 보여줘야만 되는 그런 자리예요. 자, 다들 시작하자마자 바로 관전자분들 낙서해 주시고요. 킹오파 컨텐츠, 아니 킹오파도 만들 거긴 할 건데 저는 대장전이 좀 더 재밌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녹방 풀 버전이요. 제 트위치 다시 보기에 항상 있을 거예요. 제 트위치가 다시 보기가 원래 자동으로 돼가지고 오늘 방송이 끝나고 나면은 자동으로 제 트위치 채널에 업로드가 될 겁니다.
아, 멀리서 떨어지는 저의 관전자 친구, 저도 바로 낙사시켜주시고요. 소울에이션트. 자, 레드팀의 대장 소울에이션트, 블루팀의 대장 cettive 바로 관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서시고요. 자, 위풍당당 가운데 go go! 역시 대장은 맨 뒤에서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가드가 민감한 틈을 타서 바로 약공을 한 대 박았는데 성공했고요. 여기서 진조니 캔슬, 여기서 다들 강공을 보셨습니까? 바로 이거거든요. 대장전의 참맛. 강공을 한 명 한 명 따로 넣으면은 이게 후딜이 생기기 때문에 두 방 안 박히는데 동시에 강공을 박아버리면서 강공 2타를 넣었어요. 이게 바로 대장전 연습한 사람들은 다른 거거든요. 아, 이거 cettive 반피 남았어요. 반피 남았어요. 팔랑 죽었어요. 레드팀. 이거 퇴물팀 이러면 3대2로 불리합니다. 이거 복수 채워주면 안 되죠? 대장 어딨죠? 여기에서 소울에이션트 딸피에요. 마무리! 와, 이거 퇴물팀 진짜 퇴물 되나요? 단 한 명도 죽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거 퇴물팀도 굉장한 강팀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일팀도 보통 강적이 아니에요. 이거 우승 후보 지금 체인지 되는 것 같은데요? 와, 굉장합니다. 한일팀. 바로 낙사시켜 주시고요. 아니, 한일팀 진짜 잘하는데? 가만히 있던 게 아니고 부활하고 있었어요. 부활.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부활하고 있었는데 부활 1초 남기고 죽었습니다. 예. 와, 팀워크 진짜 오지는데요? 소울에이션트 어딨죠? 다 왔네요. 라인. 아, 벌써 맥 빠졌나요? 라인. 와, 이게 바로 대장전이거든요. 본인 피지컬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팀워크예요. Go go! 역시 지금 대장 섣불리 나가지 않아요. 지금 발키리가 계속 대장 곁을 맴돌고 있거든요. 1대1에서 버텨만 주면 팀원들이 신조리 쇼부 피했습니다. 잘 피했죠. 잘 풀어주셨고요. 자, 지금 소울에이션트는 어디 있을지. 아, 소울에이션트 체력 없어요. 다굴 너무 맞았거든요. 하지만 DDBY 죽었습니다. 2대1이에요. 2대1. 이거 잠시만, 이거 2대1에서 부활 못 시킨다면 이러면 안 되죠. 소울에이션트 달려왔습니다. 복수게이지 다 찼거든요. 하지만 마무리. 와, 자결. 블루 자결.
Thank you, friend.
블루 자결. 와, 이거 오히려 부활시켜주면 상대 스킬 채워주는 거거든요. 부활은 이건 잘못된 선택이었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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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빨리.
오케이. 자, 이거 역시나 퇴물팀도 만만한 팀은 아니에요. 우승 후보 중에 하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첫 라운드 쉽게 내줬다고 두 번째 라운드까지 지는 건 아니에요. 와, 이거 처음에는 좀 예능 경기였는데 지금 4강전부터는 예능은 전혀 없는데요. 와, 이거 완전히 명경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낙사시켜 주시고요. 지금은 소울에이션트가 전판에 다구를 당해서 너무 쉽게 죽었는데, 하지만 지금 이번 판에 소울에이션트가 잘 버텨주면서 체력이 없었거든요. 그 상태에서 적당히 도망을 치면서 아군한테 합류하는 플레이 너무 좋았습니다. 라인 서시고요. 자, 지금 각 팀의 대장 소울에이션트 킬수가 5예요. 5kill이면은 go go! 5kill이면 스킬 다 풀었거든요. 여기서 발키리가 컨커러 마크하러 들어가죠. 소울에이션트만 따주면 되거든요. 넘어뜨리고 확정타. 여기서 한번 더 밀어야죠. 어? 약공 좋고요. 소울에이션트 역시나 도망가지만 잘 잡아냅니다. 켐웨이 역시 발키리 명성 30 괜히 찍은 게 아니거든요. 소울에이션트 완벽하게 마크해주고 있어요. 못 도망치게. 여기서 소울에이션트 벌써 반피에요. 도망치려고 할 때마다 계속해서 추가타를 맞고 있거든요. 팔랑 죽었고요. 이러면은 안 되죠. 이러면은 소울에이션트 혼자 남았습니다. 이거 팀워크뿐만이 아니고 개개인의 피지컬까지 완벽합니다. 한일팀. 와, 3명 이 상태에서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소울에이션트 하지만 잘 버텨내고 있어요. 복수 찾거든요. 역시 내가 바로 레드팀의 대장이다. 복수 켰고요. 하지만 넘어졌습니다. 이러면 와, 달나라에 있는 달토끼들인가요? 넘어뜨리자마자 시루떡 만들어버립니다. 와, 호흡 너무 좋거든요. 나가지마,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요. 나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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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마. 레디야, 레디. 와, 인디안 밥 오지게 맞아버리면서 바로 다음 경기 가겠습니다. 첫 세트 가져간 건 한일팀. 자, 이번에는 레드팀, 저기 소울에이션트 팀에서 볼게요. 소울에이션 팀에서. 내가 이쪽에서. 하타님 쫄로. 하타님 레드. 내가 이번에는 이쪽에서 관전할게. 하타님 레드 레드. 서로 이제 세트가 다르니까 각자 반대쪽 팀에서 관전을 할게요. 하타님, 관전자님, 관전자님, 관전자님. 오케이, 오케이. 자, 바로 가겠습니다. 역시나 이번에 대장 바꿀 수 있거든요. 대장 바꿀 수 있으니까 바꾸기 원하시는 분은 미리 말해주세요. 미리. 여기서 등장하는 어미니. 오케이.
엠성님 hi요. 자, 이번에는 역시나 전판이랑 동일합니다. 자, 블루팀, 퇴물팀은 워로드, 컨커러, 그리고 워든 그대로고요. 그리고 레드팀에는 발키리, 켄세이, 그리고 노부시 그대로입니다. 두 팀 다 동일한 픽을 가져왔고요. 일단 전판에서 동일한 픽을 가져왔다고 할 때 블루팀이 아닌 레드팀, 한일팀이 조금 더 호흡적인 측면에서 유리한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과연 이번에 퇴물팀은 어떻게 해서 이 위기를 극복할 수가 있을지. 입을 왜 안 겜? 당연합니다. 그거는 귀찮으니까요. 자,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라인으로 오시고요. 와, 이거 4강전부터는 진짜 팽팽한데요. 레벨이 아니고 명성이 30입니다. 만렙이거든요. 만렙 노부시의 위험 제대로 보여줬죠, 전판에. 아, 이거 장난 아닌데? 아, 나 목이 너무 아프다. 자, 바로 양팀 낙사시켜 주시고요. 자, 레디 레디. 라인 라인. 아, 부금봉 감사합니다. 아하하, 세 명의 용사들 보고 소울에, 아, 뒤로 돌아가네요. 이번에 무슨 작전이죠? 새로운 작전이거든요. 여기서 역시나 노부시 먼저 들어오면서 다대일 공격 쓸어 담습니다. 상산의 조자룡이에요. 아, 이거 추가타를 넣진 않네요. 여기서 반피 소울에이션트 반피 넘게 까였어요. 강공 잘 막아냈죠. 강공 좋구요. 낙사를 노리면 충분히 역전할 수 있거든요. 밀어내기 몸통 박치기. 체력이 없어요. 체력 소울에이션트. 아, 좋아요. 아, 여기서 블루팀 자결. 와. 아, 마무리. 와, 이거 아니에요. 결승은 정해진 방패 빌런이라고 하시는데 지금 한일팀의 방패 발키리밖에 없어요. 노부 뭐 워로드 컨커러 아무것도 없거든요. 와, 이거 진짜 양팀의 호흡도 굉장한데 한일팀의 호흡은 정말 이거 하루 이틀 맞춰본 호흡이 아니에요. 이러면 이거 한 번만 더 세트 따내게 되면 결승전은 딱 정해지거든요. 검은 피자파이 대 한일팀, 정말 결승전 이미 정해진 걸 수도 있어요. 바로 낙사 잡아주시고요. 지금 집중해야죠. 낙사 갑시다. 낙사. 어디 계시나요? 좋아요. 라인 라인.
자, 라인 서시고 go go. 아, 여기서 저거 아프거든요. 출혈 데미지. 여기서 강공까지 소울에이전트 정신 안 차리나요? 체력 벌써 반피거든요. 똑바로 똑바로 상대 공격 먹고 막아야 되거든요. 여기서 헛가브 가브 복수를 켜봤지만 이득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서 넘어뜨리면 이득이지만 넘어뜨리지 못했어요. 아, 이거 소울에이션트 벌써 반피거든요. 그에 반해서 상대 대장 여기서 케메이가 소울에이션트를 놔주질 않습니다. 강공 밀치기에 이지선다 잘 피해줬고요. 아, 이거 게임 이대로 끝나나요? 너무나 쉽게 팔랑 죽었습니다. 또 혼자 남았어요. 소울에이션트 체력도 한 칸 남았거든요. 발차기 약공. 와, 여기서 하나 컷했는데 여기서 아, 이거 하나 컷했지만 상대 대장이 마무리당한 소울에이션트. 결승전 진출은 정해졌습니다. 결승전은 검은 피자파이 그리고 한일팀 양 시드에서 한쪽씩 올라왔네요. 자, 드디어 대망의 결승전인 가운데 마치 목이 찢어질 것만 같은 굉장한 고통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 핑키파임 초대해 주시고요. 흥랑님 그리고 위더피자님. <clears throat> 자, 마지막 한일팀 캐메이님 그리고 DDBY님 그리고 cettive님. 와, 이거 진짜 대장전은 개개인의 피지컬로 끝난다는 게 아니라는 걸 이번에 한일팀이 확실하게 보여줬어요. 확실히 한일팀도 본인들의 피지컬이 낮은 건 아니지만 피지컬로 봤을 때 비슷비슷했거든요. 근데 대장전을 압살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바로 본인들의 팀워크였습니다. 3판 2선. 결승전도 똑같이 진행을 할게요. 3판 2선 3세트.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결승전이죠. 자, 각자 대장 불러주시고요. 와, 근데 이건 장난 아닌데? 자, 이번에도 역시 레드팀은 흥랑이 대장이고요. 역시 이쪽 팀은 cettive가 대장인가요? 좋습니다. 그대로네요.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캡처 꺼주시고 이거 꺼주시고요. 여기서 등장하는 꺼미니. 오케이.